오늘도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를 누리며 승리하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무대는요, 디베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곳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다음에 17년부터 22년까지 약 5년 동안 안티파스 황제가 티베리우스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도시예요. 근데 그 건너편은 좀 황량한 곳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티베리아스를 건너서 한적한 곳으로 가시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쪽으로 가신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계속 따라오고 하니까 좀 쉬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적한 곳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셨는데 사람들이 많이 따라와요. 그 따라온 이유를 오늘 말씀에서는 병자들을 고친 것 때문에 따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러니까 티베리아 건너편으로 넘어갔다는 것도 한적한 곳인데 산은 더 한적한 곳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까지도 다 쫓아온 거예요. 이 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약 성경에서 특히 복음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성경 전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복음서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마태복음 5장에 가면 산상수훈, 예수님께서 산에서 말씀을 전하신 그곳이 나오고요. 또 마가복음 3장에서는 12제자를 선택하신 곳이 바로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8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선교 명령을 내린 곳이 또 바로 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번잡하고 사람들 많은 곳을 떠나서 한적한 곳에서 집중해서 기도하시기도 했지만 또 가르침과 제자들을 선택하시는 것, 또 마지막 제자들에게 명령을 내리시는 그 역할들을 했던 곳이죠. 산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성경에서는 중요한 곳인데 이번에도 산에 가셨어요. 근데 사람들도 많이 쫓아온 거죠. 그런데 이 공관복음서에 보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이 사건을 요한복음처럼 간략하게 얘기하지 않아요. 가자마자 예수님이 앉으셨고 사람들이 배가 고픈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그곳에서도 가르치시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저녁 때가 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에서는 지금 그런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 공관복음서와 요한복음서의 차이를 이야기하면서 요한복음서는 세 개의 복음서 좀 요약하듯이 축약해서 이야기하고 그 핵심이 다른 사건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그 표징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오늘 말씀에도 병자들을 고치신 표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자세한 이야기보다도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나타내고 싶었던 겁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그 산에서 앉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앉으셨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그 당시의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르치신 것들, 또 그들과 대화하신 것, 고치신 이야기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 왜냐하면 랍비들이 가르치기 위해서 자리에 앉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앉으셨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에 이미 가르치셨다, 또 병자들을 고치셨다는 이야기가 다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있는 거죠. 그리고 4절에 가면 유월절이 가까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대략 3년 좀 넘게 보는데, 그 3년 넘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절기를 지킨 것. 중간에 한 번은 정확하게 유월절이라고 얘기하지는 않지만 유월절 절기를 세 번 지킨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2장 13절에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신 거 나오고요. 또 정확히 유월절로 명시하지는 않지만 요한복음 5장 1절에서도 유대인의 명절이라고 하는데 그때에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 계셨어요. 그리고 오늘 또 유월절 때가 가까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한 3년 정도 그 이상 지내신 것으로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유일하게 세 번 가운데 오늘 말씀에서만 예루살렘에 가지 않으시고 한적한 산에 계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의도적으로 유월절이 가까운 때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오늘 빵을 나눠주는, 떡을 나눠주는 이 과정과 그 이후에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성만찬을 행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유월절 만찬과 이어지는 것과 더불어서 또 사람들이 많이 모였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니까 그 표징을 보기 위해서 온 사람들도 있지만 명절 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동할 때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었던 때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요. 또 공관복음서의 이야기를 보면요, 빈들에서 식사를 하지 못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고치셨더니 날이 저물었어요. 사람들 배가 고파요. 제자들도 배고팠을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들 빨리 마을로 가가지고 집으로 가가지고 먹게끔 합시다라고 이야기를 꺼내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먼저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시죠. 빌립에게 먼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5절에 보면 빌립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어디에서 빵을 사다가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물으십니다. 중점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그 배고픈 사람들을 배부르게 해줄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을 나눠줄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빌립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6절에 가면 예수님이 빌립을 시험하고자 그렇게 빌립에게 또 물어보셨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의심 많은 제자하면 누구를 먼저 꼽아요? 도마를 꼽지, 도마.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그때 마침 없어가지고 다른 제자들이 얘기하니까 나 그 십자가 매달릴 때 못 박힌 거기에 손 집어넣지 않고는 내가 믿지 못하겠다. 이런 말을 했던 도마가 있는데 왜 빌립에게 예수님이 빌립을 시험하고자 말씀하셨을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부터 8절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빌립에게 이야기를 하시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제 너희는 내 아버지를 알고 있으며 그분을 이미 보았다 라고 했는데 빌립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 3년 넘게 같이 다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을 본 자가 바로 하나님을 봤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가르쳐 주셨고 그것을 들었던 제자들이었는데 빌립이었는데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의심 많은 도마도 있지만 제자 빌립도 그렇게 믿음이 조금 연약했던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아마 빌립의 이런 연약한 모습을 아시고 빌립에게 물어보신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빌립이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딱 듣자마자 나름대로 계산을 딱 했어요. 빠르게 계산을 했어요. 오늘 여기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앉아서 밥 먹을 사람들의 수가 나오는데 대략 남자 장정만 5,000명. 그러면 그 숫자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 아이들, 여자들, 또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이렇게 따지면 얼마나 많은 수겠어요. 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게 먹으려고 하니까 200데나리온 가지고도 모자르대요. 200데나리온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한 데나리온이 하루 품값, 한 사람의 품값 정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200일치, 거의 한 10개월 가까이 되는 그 연봉보다는 조금 작지만 10개월 가까이 되는 그러한 비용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것도 모자라다고 하는 거예요. 나름대로 딱 계산을 했는데 빌립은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지 못한 거지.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은 그 제자들에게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은 그들에게 단지 육체적인 허기를 채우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허기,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위한 건데, 빌립은 그것을 현실의 문제를 보고서 나름대로 계산했는데 틀린 답을 내놓지요. 근데 사실 빌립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뒤 이어서 바로 나오는 안드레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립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났더니 안드레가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야기하죠. 거기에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하고 그렇게 3년 가까운 시간들을 보냈는데 제자들 역시 믿음이 연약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믿음이 좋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믿음이 좀 제자들보다 좀 더 나은 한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아이는요, 헬라어에서 파이디온과 이 파이다리온이라고 하는 두 단어를 쓰는데 오늘 말씀 빼고 나머지는 다 파이디온이라는 말을 써요. 이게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아주 갓난애기부터 그 학생 아이들까지를 포함하는 거예요. 거의 청년까지도 포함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갓난아기부터 청년들 사이니까 정말 꼬맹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청년일 수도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만큼은 파이다리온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건 뭐냐면 한 10살 이상 되는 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한 3, 4학년 정도 그 이상의 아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굳이 이 단어를 썼을까요? 3살, 4살, 5살 이 정도 아이들, 이 아이들이 정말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자기 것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을까요? 주기도 해요. 근데 자기가 정말 주고 싶은 마음에 일어나서 먼저 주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혹은 누가 할아버지 드려야지, 할머니 드려야지 이렇게 이야기하면 주지만 그 아이들은 자발적으로 줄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 근데 오늘 파이다리온이라고 하는 말을 써서 이 아이가 혼자서 내가 먹을 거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드렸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소위 말하면 이걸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누구 코에 붙이겠어요? 게다가 보리떡 5개는 보리떡은 서민들이 먹던 그런 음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가 가져온 것 굉장히 돈으로 따진다면 굉장히 작은 거예요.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이죠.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빌립도 세상적으로 계산했어요. 안드레도 그거 소용없을 거라고 그렇게 예수님에게 다가옵니다. 근데요, 이 아이는 작은 거지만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드린 거지요. 비록 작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분명히 일어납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이 말을 부정적인 말로 쓰죠. 백날 해봐야 소용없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렇게 써요. 근데요, 계란으로 바위를 치다 보면 바위가 깨질 때가 있습니다. 언제 깨지는가? 바위에다 계란을 막 집어 던지다 보면 한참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 계란이, 그 영양분이 바위에 계속 묻어 있는 거죠. 계속 쌓이고 쌓여요. 그러다가 어느 날 한 알의 씨앗이 날아가서 그 바위 틈에 있는 계란 영양분에 앉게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아주 작은 틈이지만 그 뿌리가 바위 틈을 계속 타고 들어가서 어느 순간에 바위가 깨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바로 이러한 마음이어야만 합니다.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지. 큰 문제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너무 작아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힘을 모아서 그 일들을 하게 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한 사람, 두 사람이 큰 문제 앞에서 자기가 할 일을 하기 위해 모인다면 그 큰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문제가 아닌 거지. 오병이어의 기적은 한 아이의 작은 나눔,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10절에 가면 예수님은 사람들을 앉게 하라고 하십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앉으셨을 때는 가르치기 위해서 앉았다 그랬죠. 치유해 주시기 위해서 앉게 하셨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로 앉게 하십니다. 왜 앉게 하실까요? 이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앉으신 것은 가르치기 위해서 앉으셨는데 예수님이 사람들을 앉게 하신 것은 식사를 준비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먹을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식사 방법이 참 독특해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비스듬하게 누워가지고 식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앉게 한 거예요. 게다가 이때가 이 봄날이라 풀이 아주 잘 자라서 포근하게 앉기 편하게끔 되어 있는 그때인 거지. 남자의 수가 5,000명쯤 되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의도적으로 남자 장정만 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다 앉혔어요. 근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안드레가 말한 것처럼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어요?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앉힌 그 자체부터 사람들을 의아해했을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앉게 하셨고 또 그 작은 음식이지만, 작은 양의 음식이지만 보리떡 5개를 들어서 기도하시고 물고기 2마리도 똑같이 하시고 나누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식사 기도하는 것과 똑같았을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함께 맛있게 먹고 배부르게 먹고 힘을 얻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하셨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는 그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하실 일을 잘 알고 계셨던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실 것을 할 걸 아시는 예수님이 사람들을 앉게 하시고 기도하시고 나눠주신 거예요. 여기도 또 공관복음서의 차이가 있어요. 공관복음서에서는 12 제자를 통해서 나누어 주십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직접 나누어 주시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요, 이 유월절과 이어지는 거니까 성만찬과도 이어지는 겁니다. 12광 다 먹고 나서 부스러기라도 버리지 말고 다 모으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피와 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부스러기도 다 모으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12광주리가 모였어요. 이 12광주리에 대한 이야기는 12지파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12제자를 상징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이었고 그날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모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으니까 12광주리였겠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으로서 사람들에게 직접 그것을 나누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14절에 가면요, 예수님의 이 놀라운 표징을 보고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고 해요. 이분은 참으로 세상에 오시기로 된 그 예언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신명기 18장 16절에 보면 모세가 이야기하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당신들의 동족 가운데서 나와 같은 예언자 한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니 당신들은 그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메시아의 예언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의 모습과 지금 이 사람들이 원하는 메시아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어요. 이 모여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적인 표적, 병 고쳐줬죠. 귀한 가르침 줬죠. 또 먹을 것을 풍족하게 나눠주는 놀라운 역사를 봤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의 삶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로마로부터 지배받고 있는데 다윗의 혈통을 이어서 이 땅의 왕 중의 왕으로, 다윗보다도 더 위대한 왕으로 자신들을 다스릴 왕으로 생각했던 거예요. 세상적인 자신들의 필요를 채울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거죠. 예수님은 그 모습까지도 다 아셨습니다. 공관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그때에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태워서 보내시고 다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이 산에 왜 가셨을까요? 기도하러 가셨겠지. 그곳에 가서 이제 자신의 때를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도 배고파할 때 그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니 따르는 어린아이 같은 그런 모습은 아닐까요? 만약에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라면요, 오늘 자신의 것을 기꺼이 자발적으로 내어놓은 그런 순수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비록 어린아이라 하더라도 내 것을 채우려고 하는 작은 마음이 아니라 내 것을 기꺼이 나누어 주려고 하는 그런 성숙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걱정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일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